더럽혀진 몸에는 모를 허물조차 없다시. 악하다는 모든 것들아, 나와 영원토록 머물자꾸나.
죄송해요. 잠시 어지러워서 못 봤어요. 뭐, 또 대단한 일이라도 하신 거겠죠? 항상 보는 장면이지만 볼 때마다 무기력해지려고 하는데.
세상엔 더는 하늘을 오르는 역시
네, 잘 들어갔네요.
적을 물어뜯고 너의 쓸모를 보여라.
크게 의미 있는 성과는 아니지만요.
머리통을 박살내주마.
십이수에게 명한다. 이 앞에 숨겨둔 누구 하나 살려보내지 마라.
무상한 목숨 불 그대로 지워낼 뿐. 틈을 끊어 바로.
그대로만 해주신다면 오늘은 제압이 빠르겠어요.
자! 숨통 끊기.
토끼를 고작 이 정도 탁류에 허덕이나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
틈을 끊어 바로.
묘여, 길을 열어라.
상황이 유리해졌네요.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지금까지 그러지 않았던 건 주어진 일이 아니었기 때문인가요?
흑수묘 뜀박질 준비. 무용하군요. 하, 아직 죽지 마라.
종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직원이 좋은 성과를 냈네요. 맥주 자판기라도 하나 설치해주는 게 어떤가요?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짓이겨버리겠어.
사실은 그렇게 대단한 일도 아니에요. 혹시 칭찬을 바랐다면 엔젤라님이나 말쿠트를 부르는 편이 나았을 거예요. 제가 아니라요.
이제 깨우치시길.
시도는 좋았어요.
더는 하늘에 오르지 않아. 당신의 품을 끝없이 아래로.
사실은 그렇게 대단한 일도 아니에요.
이렇게 다 함께 모인 게?
아, 혹시 칭찬을 바랐다면 엔젤라님이나 말쿠트를 부르는 편이 나았을 거예요. 제가 아니라요.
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치워버리자.
틈새는 바로
더럽혀진 목록은 몰래 하는 조차가 없다시. 악하다는 모든 것들아, 나와 영원토록 머물자꾸나.
끔찍한 공격이네요. 할 말이라도 있으시다면 들어드릴게요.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하하! 이 수많은 소원들 중 그대가 이루고 싶은 소원이 무엇인가?
고귀하게, 고귀하게. 참 훌륭하군요.
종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더는 하늘에 오르지 마. 끝없이 아래로.
적 개체에게 이상현상이 보이네요. 귀찮더라도 무시하면 안 될 거예요.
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치워버리죠.
이제 깨우치시길. 하, 가치 없군.
마침내 이 목마름에서.
죽어.
그 누구도 이곳에선 안전할 수 없어요. 저 개체도 마찬가지겠죠.
머리통을 박살내주마.
참 훌륭하군요.
친히 목을 떨궈주마. 고작 이 정도 탁류의 허덕이나.
땅이 심하게 흔들리는데 개체 부위도 잘 안 보여.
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 모든 피가 아무리 쏟았다 한들 군주는 죽지 않는다.
들이쉬, 내쉬.
뭐 군주물사.
이 고통은 사라지지 않나. 그래요. 그렇게 가만히 있어요. 상처난 고기는 맛없으니까.
하하! 이 수많은 소원들 중 그대가 이루고 싶은 소원은 무엇인가?
더는 하늘을 오르지 당신의 품에 끝없이.
오늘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의를 바로 세우는 데 일조하였으니 내일은 더 떳떳이 살아갈 수 있겠군요.